자, 경기 들어갑니다. Starbuck과 FoCuS의 일곱 번째 맵 전장 Autumn Leaves build <laughs> 선팔라 라이플. 어, 최근에 선팔라 라이플로 Starbuck 안 지고 있거든요. 오크전에 선팔라 라이플 승률이 진짜 엄청 높아요. 가장 마지막에 진 게 플라이한테 졌던 것 같아요. 한번 선팔라 라이플 하다가 플라이의 무한 뺑뺑이에 이제 패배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승률이 어찌됐건 간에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선팔라 라이플 one tool로만 가게 되면은 분명히 맞춤을 할 수 있는 방법, 뭐 저야 모르죠. 오크 선수들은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그 맞춤을 해낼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필요한 순간에 툭 한 번 던져주고 이런, 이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본인만의 이게 필승 카드로 이렇게 갈고 닦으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오늘 대회 이겼는데 팔라 라이플 하러 가고 싶은데요. 팔라 라이플 땡기네. 근데 만나줄 오크가 있어야 되는데. 끝나고 재활하고 가자고요? 지금 열두 시인데 이거 칠 경기에 이제 다음 경기가 소인데 해피인데 그것도 비오 세븐이거든요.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끝나도 두 시간. 두 시. 두 시 반. 근데 제가 중계할 게 더 있거든요. 내일 아침까지 해야 돼가지고 재활훈련은 내일 하는 걸로. 그래도 오늘 재활훈련을 한 그 소기의 성과를 냈어요. 아, 그래요? 오늘 성과를 좀 내서 오늘 하루는 쉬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human 이긴 거 인생 업적이죠. 이 매플에서 human 이겼다? 자, 인생 업적.
네, 사실 human, human 이긴 거보다 플라 이겼을 때가 더 기뻤어요. 약간 노력에 보상을 받는 느낌이어서 플라 이길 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안쪽 팜. 이게 밖에서 팜 두드리는 거 방지하는 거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하나, 어, 너무 쉽게 잡았는데요? 제가 이길 걸 믿고 있었다고요? 아, 완전 이거 망하는 거 아닌가요? 망하는 그림인데? 이게 밀어놓고 상대 거 먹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게 헤드헌터가 잘리면 안 돼요. 저 아직 마나 한 방 남았고. 팔라라이플 지금 버프된 거 생각해보면 엄청나죠? 지금 팔라딘 오라도 되게 좋아졌고 일, 이 점 오 사였나? 일 점 오 삼, 아, 일, 이 점 오 사, 사였나? 뭐 일, 이, 삼이었나? 원래 그랬는데 옛날에 일, 이, 삼이었죠. 옛날엔. 지금 오라도 방어 이씩 오르고 공속 라이플도 일 점 오에서 일 점 삼오로 해주고, 이 라이플도 원래 체력도 원래 오백오였을 텐데 삼십 올려준 건가? 그리고 또 그 뭐야, 어, blacksmith도 나무 사십밖에 안 들잖아요? 그럼 배-, 빌드 하기도 좀 더 편해졌죠. 안 쓸 이유가 없다. 팔라라이플은 그니까 같이 묶어서 봤을 때 정말 딱딱 잘 맞게 이게 되긴 했어요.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거긴 하죠, 팔라라이플. 아, 이번엔 대놓고 돌릴 생각이죠, 투비스. 한타 어렵다. 예, 돌리자. 그쵸, 이게 팔라라이플이 한타는 사기에 사기. 아, peasant 체력도 아, 이십 올랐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약점이 이거죠. 돌리기.
뺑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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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싸워주는. 이게 마킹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sorceress priest 이런 걸 쓰기가 쉬운 조합도 아니기 때문에. 투비스. 근데 타이밍이 엄청 빨라요. 지금 벌써 인구수 사십칠이에요. 사십칠. 이게 타이밍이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게 빠르게 갑니다. 자, 시멘트 이미 발라놨고요. 근데 총은 시멘트도 뚫, 뚫을 수 있거든요. 자, 뚫어봅니까? 자, 아직 pillage up 안 돼 있고 나무가 부족해요. 나무가 빡빡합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나무를 굉장히 많이 쓴 빌드거든요.
Town is under siege.
홀도 던졌지, burrow 두 개, 아니 burrow 시멘트도 말랐지, 레이더도 뽑지. 캔슬, 이거 중요한데 또 캔슬. 자, Starbuck도 판단 빠르게 했습니다. 지금 나무가 빡빡해가지고 쉽지가 않거든요. 자, 포탈 타긴 타야 될 것 같은데. 자, 포탈. 자, 걸어서 다 살릴 수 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요. 저 공격적 포탈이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한타는 human이 좋거든요. 한타는 human이 좋아요. 계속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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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이게 chieftain 삼이, 그러니까 팔라 삼이 늦춰지고 늦게 되고 chieftain 삼이 빠르게 되면은 그때부터가 이제 이 돌리기의 힘이 세지는 건데
A town is under siege.
팔라 삼이 너무 잘 지켰어요. 아, 라이플이 먹었어요. 데미지가 라이플로 먹을만한 충분한 데미지가 나와서 라이플이 먹었고, 이거 불매 레벨 오르는 것도 무서워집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라이플 세 개, 네 개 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인구수 십이를 뺀 건데 여기 싸움도 <laughs> 쉽지가 않고 이것도 짜증이 나고 어, 이리저리 좀 짜증나는 상황. 어, 그러니까 응징, 응징 되나요 이거? 자, 영웅은 영웅끼리 본진 러쉬를 가서 이득을 좀 볼 생각이고, 자, 유닛은 유닛대로 빼서 잡아볼 생각인데 쉽게 잡힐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런 플레이 좋은데요 Starbuck. 지금 양 선수 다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나눈 거를 어, deny. 자, FoCuS도 잘 노려주고 있고 Starbuck도 살릴 거 잘 살리고 있습니다. 여기 뭐 짓고 있나요? 타워. 타워 옆에 타워. 어, 이거는 잡아볼 만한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블러드 메이지 전사. 자, 영웅이 없는 상황에서 이런 플레이 좋습니다. FoCuS. 자, 타워를 완성시킬 수 있는 시간을 좀 벌고 싶었지만 쉽진 않았고요. 건물을 cancel을 시킨, 아, 뭔가 친다면은 pillage를 해놨다면 돈이 되는 요런 건물 치는 게 좀 더 효과적이긴 하겠죠. 자, 포탈. 아, 포탈 위치가 정말 예술이네요. Starbuck 계속해서. 자, 오크 포탈 안 쓰고 심지어 스피드 스크롤도 없는데 유유히 걸어서 빠져나갑니다. 근데 결국 멀티를 먹고 무한 뺑뺑이 각을 만들어 내야 되거든요. 근데 멀티를 못 먹으면은 땡 레이더 대 땡 라이플. 어, 누가 봐도 한타 라이플이 그냥 이기겠죠.
A town is under siege.
자, 아직도 human이 유리합니다. 언제까지? 오크가 멀티가 완성이 될 때까지. 그때까지는 계속 human이 유리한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냥 아예 홀을 먼저 짓는 게 아니고 타워를 먼저 지어버려요. 아, 하나 자르는 것도 꽤 좋죠. 아, 병력 나누면서 양 선수 다 정말 치열한데요. 치열해. 근데 아직도 chieftain이 일 레벨. 타워 많이 짓긴 해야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타워 많이 짓는 게 꽤나 효과적인 게 chieftain이 삼이 안 됐잖아요. 이게 삼이 되고 오가 되고 그러면은 타워 지으면 어, 너 지었니? Shockwave 하면 되는데 오 그냥 두두두두둑. 야, 이거 뭐 독병 묶거나 뭐 코업 있거나 한 것도 아닌데 그냥 평타로 그냥 딜이 엄청납니다. 죽책 나오자마자 써버리고 그냥 보내요. 어차피 남는 돈은 human은 다 이제 업그레이드하고 타워 짓는 거거든요. 오십 유지하면서. 이게 오십 세이브는 최대한 길게 하는 게 human은 중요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안으로 그냥 파고 들어가지고 때리면 되겠는데요. 이걸로 타워 앞에서부터 때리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들어가서 뒤에서 때릴 수 있으면 요런 데 가서 이거 하나로는 cancel은 좀 <laughs> 어려워 보입니다. 이것도 곧 완성될 거고. 어? Flame Strike? 오, 이 판단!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Banshee 안 찍고 Flame Strike. 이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된 거 삼 tier 가서 그거 하는 게 낫겠는데요. 타이니로.
Flame Strike 있으면 이제 오크도 타워 많이 박는 거 짜증나죠. 자, 엠신공 하면은 그 슬램 당하기 때문에 살짝 풀어주었던 거 굉장히 그 섬세한 판단이었고, 아이템 소비 마스크 좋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돈 남는 거 그냥 포탈 두 개. 자, 삼 레벨. 이거 Flame Strike 이 스킬로 그냥 뚫어볼만 하겠는데요. 뭐야, 아직도 안 했었어요? Pillage를?
A town is under siege.
너무 늦었는데요, Pillage? 아, 투비스 레이더인데 나무 이십오라서 나무가 그렇게 압박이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피언 출발하는데 이미 여기 가 있었어요, 민병대. 아, 타워 세 개 밀만 하죠. Flame Strike인데. 자, 또 cancel.
A town is under siege.
자, Shockwave 들어가고요. 자, 그래도 pillage가 됐기 때문에 돈이 좀 들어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 누가 유리한가요? 라고 궁금하시다면 네, human이 유리함, 유리합니다. 왜냐? 멀티가 없거든요, 오크가. 네, 오크가 멀티가 없기 때문에 human이 유리하죠. 이거는 지금 이기려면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삼 tier 가서 타우렌 한 네 기 모이면은 모르겠는데요. 근데 지난번에 백투 위클리컵 결승에서 소인 대 Starbuck 경기에서 제가 그거를 처음부터까지 다 본 건 아닌데 그 경기가 아마 팔라 라이플 상대로 소인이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가 타우렌 갔는데 그리폰 떠가지고 졌던 것 같거든요. 이거는 human이 그리폰 가려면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A town is under siege.
여기 짓는 것도 걸려서 그냥 가면 cancel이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공일업. 아, 공업도 지금 보니까 좀 너무 늦긴 하네요.
업그레이드라도 좀 더 잘 돼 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pillage도 좀 늦었고요. 근데 뭐 그런 것보다 보다 더 중요한 건 결국은 멀티를 완성시키냐 못 완성시키느냐인데 Starbuck이 멀티 cancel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FoCuS 선수도 이제 chieftain 일 레벨에서 한번 찌르고 빠져서 사냥하고 이런 플레이 정말 좋았는데, 아 라이플 그냥 팔라딘 삼 렙 된 순간 그냥 쭉쭉 움직이는 걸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데요.
A town is under siege.
이거 Flame Strike 또 쓸만하죠? Flame 웅. 이거 Flame Strike 이거 또 상향됐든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그 누구 patch note에 있었는데 그룹인지 어디 patch note에 이거 Flame Strike 시전 시간 더 상향시켜줘야 된다고 누가 그랬거든요. 누가 그랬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cancel 이거 fake였죠. 아, 상향됐어요? 아, 또 상향했어요? 기억이 제가 안 나가지고. 옛날 건 진짜 느리긴 느렸는데, 아, 그거 망상인 줄 알았는데 진짜 된 거였군요. 그거 무슨 제가 노트에선 봤는데 진짜 됐는지는 몰라가지고.
A town is under siege.
제플린까지. 아, 됐네. 예, 진짜 됐네. 영 점 구에서 영 점 팔로 됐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많이 마나 많이 쓰니까 cancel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한 거 같은데, 대신 얘는 마나 많이 쓰는 대신 데미지가 겁나 세거든요. Flame Strike. 딴 거보다 첫 발이 그 처음에 들어가는 그 데미지가 너무 세죠. 이거는 훅 올라가는 게 이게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좀 보세요.
Town is under siege.
이거 이백오십 대 그냥 다 타워버, 태워버리잖아요. 이 스킬이. 아, 타워가 너무 많아서 이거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타워로 탔기 때문에 어차피 fake인 건 알고. 아, 근데 Starbuck 선수의 팔라 라이플 그 플레이는 정말 좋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탔을 거고 제플린 바로 터뜨렸어요. 아, 오, 사 레벨. 아, 완전 이제 한타가 어려워졌습니다. 다시 한번 가기도 어렵고요. 한타는 원래부터 안 됐고. 아, 나무 막힌 거 그냥 쿨하게 나무 뚫어버리는군요. 그렇죠. 이게 가능하죠. Blood Mage는.
자, 쭉쭉쭉쭉 그냥 지금은 바꾸기 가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이거 오크가 <laughs> 이병력으로 다 부시는 동안이면 휴먼이 여기 그냥 오, 없었던 것처럼 만들 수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건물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이걸로 이거 다 <laughs> 부시는 시간이면은 진짜 이거 다 부시고 요거까지 부십니다. 건물 방업도 이업이에요 이미. 방일업. 나무 있어서 뭐 방위업도 하려면 할 수 있고. 아, 오크 정말 이게 팔라 라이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팔라딘 삼 딱 찍으면서 들어가는 게 너무 강력하네요. 휴먼분들은 이런 거 쓰세요. 쉽고 센 팔라 라이플. 자, 바로 포탈. 갈려서 왔는데도 상관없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드디어 이십 분 만에 멀티가 완성이 됐거든요. 자, 그 많은 시도를 했는데 이십 분 만에 멀티가 완성이 됐는데, 아, 어렵습니다. 그냥 가서 부시고 다시 돌아오면 돼요. 가성비 끝판왕 럼버밀로 길막하기. 불매만 와도 진짜 혼자서 충분히 막을만한데요. 자, 플레임 스트라이크 한 방, 또 가까이 오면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슬로우도 있어요. 남, 오십 세이브를 진득하게 하니까 남는 돈으로 생텀까지 지어가지고 그냥 막는 용, 이것만 막으면 된다. 와, 너무 완벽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Starbuck. Starbuck 선수도 이제 두바이 대회 예선 이제 한국 선수 두 선수와 같은 조에 있거든요. 문과 레비린스. 자, B컵에서는 좋은 결과 만들어냅니다. 사 대 삼으로 FoCuS 잡고 승자조 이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Town is under siege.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